내 이름 로기완입니다. 이 땅이 어떤 지옥이라도 죽지 않고 살아내겠다는 다짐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.
지금 난민 심사 진행 중이라고 들었는데.
원래는 2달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.
귀하면 저 그때까지 옥하고 지내야 됩니까?
잘 버티셔야죠.
쥐가 먹혔습니까?
기억 안 나?
네가 도적질한 그 돈 우리 어머니 죽은 몸뚱이 팔아서 받은 돈이다 그 말이다.
너도 앞으로 겨울이 더 춥겠다. 우리 엄마도 겨울에 가셨는데.
내 딸 위태로운 아이입니다. 단단한 사람이 필요해요. 그쪽처럼 똑같이 위태로운 사람 말고.
Le renvoyer, c'est le condamner à mort.
근데 이런 내가 행복해질 자격이 있는 거가.